마을 주민들은 그만큼 사명대사를 자랑스럽게 여겨왔다. 어려서 출가해 명산을 옮겨다니며 수행하던 사명대사는 임진왜란이 일어나자 승병을 조직해서 왜군에 맞선다. 그런데 전쟁이 끝난 후 사명대사와 관련된 신비로운 일화가 퍼지기 시작한다.
사명대사님께서 일본에 건너갔을 때 일본인들이 사명대사의 도술을 시험하기 위해서 사명대사를 방에 가둬 자물쇠를 잠그고 밤새도록 숯불로 방을 달군 후 아침에 죽을 것이라고 방문을 열어본 결과 죽기는커녕.
장군에 가까운 호탕한 면모와 신비로운 도술을 펼치는 일화가 숱하게 전하고 있는 사명대사. 그에게 유난히 신비로운 도력의 설화가 많은 이유는 무엇일까?
임진왜란이 끝나고 왜국이 화해를 요청하자 조정에서는 비공식적인 회담을 위해 전란 당시 공훈을 세웠던 사명대사를 수신사로 파견했습니다. 왜국에 도착한 사명대사가 회담에 응할 생각이 없는 듯 설법만 하면서 떠돌아다니자 실권자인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먼저 만나자며 사신을 보내왔습니다. 음, 드디어 회담이 열리겠구만. 근데 아까부터 저 사신 표정이 왠지 마음에 걸려요. 얼마 후 일행은 벼랑 위 좁은 길로 들어섰습니다. 아니? 어이? 웬 불에 달군 철마가 이 비좁은 길에 놓여있지? 어허, 아무래도 계량인 것 같은데. 뭐? 빨리 가야 되니 얼마나 뜨거운지 알아보자고? 아니, 총으로 뭘 어떻게 알아봐? 아이고, 저, 저 완전히 숯덩이가 돼버렸네. 저 옆을 지나가다 무사하지 못하겠어. 근데 시치미를 떼던 사신. 뭐야? 먼저 지나가시면 뒤를 따르겠다고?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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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명대사 그러시겠다고 하네. 나 이거 참나. 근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뭔가 범상치 않은 주문을 외우시는 것 같은데. 아이고, 답답해. 아, 설명부터 좀 해주실 것이지. 잠시 후. 오, 오호, 비구름이 몰려오네. 아, 소나기가 쏟아지는구만. <laughs> 아, 용광로를 갖다 놔도 소용없겠어. 거기는 비가 안 오지? 그러니까 도술이지. 그러던 얼마 후. 어, 주문을 그치니까 비구름도 사라져. 사명대사는 다시 출발했습니다. 예, 예. 하하하하, 저제 길이 다시 넓어졌구만. 며칠 후 사명대사는 드디어 도쿠가와 이에야스와 마주 앉게 됐습니다. 음, 역시 만만치는 않겠어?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붓을 거머쥐었습니다. 오호, 제법 명필인데. 근데 저렇게 단숨에 뭘 쓴 게야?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이? 이건 시 아니야. 웬 산새 한 마리가 봉황의 물이 노니는 곳에 끼어드냐? 오호라, 기선을 제압해 보시겠다. 그렇다면은 시에는 시, 과연 어떤 시가 되돌아올는지. 어, 이제 다 쓰신 모양이구만. 하하, 이게 기대가 됩니다. 나는 본시 청산의 학인데 달개 무리에 잘못 떨어졌노라. 음, 틀림없이 운도 딱 맞고 내용을 보니 거꾸로 한 방 먹인 셈이구만. <laughs> 이제 도쿠가와 이에야스도 사명대사를 인정하는구만. 예. 그때! 아니, 여기까지 안내왔던 그 사실 아니야? 아니 뭐? 보물 가락지를 우물에 빠뜨렸다고? 사명대사의 도력으로 그것을 꺼내달라? 나 이런 저 도쿠가와까지 거들고 나서니까 물러설 수도 없고 참. 어, 이게 문제의 그 우물인 모양이구만. 대체 어디에 빠뜨렸다는 게야? 어이구! 저 안에 가락지가 있네. 또 교활한 계략이구먼. 자, 그렇다면은 다시 시작되는 사명대사의 주문.
아이, 어떻게 해답은 찾으셨나? 아이, 저런! 아이, 근데 무슨 소리가 이래? 잠시 후. 요! 어라, 저게 뭐야? 가락지가 얼어서 유리 위에 놓여있잖아. 감히 사명대사의 담력을 시험해보려 했던 거구만. 나 이런 괘씸한. 요! 꽤나 당황한 게로구만. 저, 저 벼랑에서 한번 보고도 또 시험하려고 드네. 그날 밤 중대사는 내일 논하기로 하고 일단 숙소로 안내받은 사명대사. 아이, 그런데 방이 왜 이렇게 갑자기 뜨거워지는 거지? 심상치가 않구만. 아니, 저, 저, 지금 뭐 하는 거야? 감히 누굴 가두는 게야? 사명대사는 도술로 밖의 상황을 내다봤습니다. 저런, 저런, 저, 사정없이 불을 떼고 있잖아. 또 저 사신일 줄 알았어. 얼씨구, 어, 방은 온통 철로 둘러싼 철화방이네. 그러니까 이렇게 뜨거워지지, 나. 아, 빨리 피하시지 않고 뭘 하시는 거예요? 잠시 후 사명대사는 글자를 쓴 종이를 날려보내고 주문을 외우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궁금해진 외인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자, 이 정도면 이번에 살아나기 어렵겠지? 어이구, 완전히 꽁꽁 얼었네. 사명대사는 왜 이리 춥게 손님을 대접하냐고 꾸짖었습니다. 아하, 이 글자를 써서 도력을 발휘하셨구만. 드디어 외인들은 대사의 도력에 무릎을 꿇고 말았습니다. 결국 사명대사는 담판 끝에 포로로 잡혀있던 조선인 삼천오백여 명을 구해냈다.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